안녕. 나는 한승우. 94년 12월 24일 더스타 핫터뷰 시작! 군대를 다녀오고 군대에서 아주 열심히 생활하고 많이 배우고 성숙해져서 앨범 작업에 열심히 하고 있던 중이야. 또 오랜만에 이렇게 화보를 촬영하면서 비록 이른 아침이었지만 너무 상쾌한 마음으로 촬영을 했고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내가 최근에 항상 막 멋있는 척, 섹시한 척 막 이런 것밖에 안 했거든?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아주 청량청량한 거 해서 마음 편하게 촬영을 했어. 이제는 완벽하게 된 것 같아. 한 나와서 2달 정도는 이렇게 빠르게 흐르는 시간에 적응을 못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뭐 내 패턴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적응도 됐고 머리도 많이 길고 <laughs> 너를 빨리 만나러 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쉽지 않았지. 쉽지 않았지. 아, 쉽지 않았어. 나 한번 또 그런 게 있어. 검사를 받으러 가잖아. 그 음성, 양성 그 검사를 다 010이 돼 있더라고. 그래서 나는 휴대폰 번호 적는 줄 알고 010하고 내 번호를 적었어. 근데 갑자기 나를 따로 부르는 거야. 근데 여기는 주민번호를 적는 그거더라고. 그래서 굉장히 부끄러웠지. 나 혼자 아주 94년이어가지고 다 01이었고. 참 씁쓸하네, 세월이. 막 그렇게 힘든 거는 없었거든. 워낙 또 활동적이니까 운동도 좋아하고 힘든 건 없었는데 굳이 힘들었던 거는 어쩔 수 없이 사회랑 이렇게 거리가 있다는 거. 새벽에 이렇게 창문을 딱 보면 나는 아파트들이 또 보였어. 그럼 그 아파트들이 보이니까 오히려 아, 저기 있는 사람들은 지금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을까? 왜 안 잘까? 막 이런 것들이 궁금해지더라고. 거기에서 오는 잠깐의 괴리감? 그게 좀 마음에 좀 그랬지. 근데 꽤나 괜찮은 생활이었던 것 같아. 나름 재밌게. 근데 진짜 그래. 진짜 이제는 너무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내가 나올 때쯤 가장 많이 했던 생각은 아, 이제 재밌게 살 수 있겠다. 그리고 온전히 나를 챙기고 그리고 내 시간을 챙기고 내 사람들을 챙기면서 일에 미친 듯이 매달리지 않고도 내 삶을 즐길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전역을 준비했던 것 같아.
최근에 이제 작업을 할 때는 그게 없어서 사실 좀 버거웠던 것 같아. 어떤 내용을 적고, 예를 들어서 곡이 5개면 5개 다 곡 내용이 달라야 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얘기가 이제 너무 한정적인 것 같고 계속 군대 생각밖에 안 나고 그 답답했던 그런 마음, 음악하고 싶었던 갈증, 그런 것만 생각나고. 그래서 내가 찾았던 거는 영화를 많이 봤지. 봤던 걸 보고, 그리고 옛날 영화도 보고, 자꾸 나한테 뭔가를 심어주려고 사람들 만나면서 아이디어도 얻고 그랬던 것 같아. 아주 나이스한 캐치. <laughs> 왜냐면 내가 항상 매 앨범 타이틀곡의 색깔이 계속 달라지기도 하겠지만 나는 앨범의 색깔에서 꼭 내가 넣고 싶은 색깔은 그 센치한 음악, 사람들이 듣고 굉장히 현실적인 음악, 위로가 되는 음악, 그런 트랙은 꼭 하나씩 앞으로도 넣을 예정이야. 그리고 이번 앨범에도 당연히 그런 곡이 있고, 뭔가 사람이 사는 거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음악에 담고 싶지. 좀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지난 내 앨범들을 보니까 내 음악들이 어쨌든 그 인생, 지난 내 인생을 기록하고 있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. 그러다 보니까 나는 그냥 매 순간 한 트랙 정도는 센치한 내 감정의 그 순간에 그거를 그냥 메시지로 담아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. 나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너만의 너를 만난 후로 참 행복했다고. 일단 제목부터 되게 그냥 눈에 띄니까 너를 만난 후로 참 행복했다고. 근데 그게 되게 웃긴 게 가이드가 사랑 따윈 집어치워버려 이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원래 사랑 뭐였더라? 너를 만난 후로인데 이게 사랑 따윈 뭐 다 집어치워버려 막 이런 거였어. 집어치워버려 막 이런 거. 가이드 들으면 지금도 웃겨. 갑자기 예뻐졌지 노래가. 나는 아직 7일차 같은데? <laughs> 시간이 흘렀다는 게 일단 너무 안 믿기고, 어쨌든 그 세월들을 기록해준 음악들을 들으면 아, 세상 참 많이 했구나, 많은 노래를 했구나, 이런 생각이 들고, 근데 확실한 거는 그때는 몰랐던 거를 지금은 좀 많이 알고 많이 가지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좀 더 현명하고 똑똑하게 음악의 인생을 만들 수 있겠다. 음악적으로도 사람으로도 그리고 일적으로도 좀 단단해진 삶을 만들어가지 않을까. 뜻깊은 건 사실 데뷔할 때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. 음악방송 첫방 때 바지가 터지고 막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되게 다이나믹했지, 데뷔 초 때. 그래서 데뷔 초 때 나를 생각하면 그냥 대견하다, 이런 말을 해주고 싶지. 땡땡땡? 아, 옛날에 뭐 데뷔 초에는 뭐 청양돌, <laughs> 남친돌. 나는 청양돌이다. <laughs> 나는 큐티돌이다.
그 이유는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그 이유는 무슨 소리지? 물음표 띠용. 아무래도 사람들이지 않을까. 뭐 가족, 팬분들, 내 사람들 끝. 그리고 나. 그건 것 같아. 그보다 더 큰 행복은 없으니. 앞으로 활동 계획, 일단은 우리가 이제 곧 만나고 공연들도 당분간은 하러 다닐 것 같고, 올해 목표가 있다면 또 내가 생각해놓은 그 음악 컨셉을 소수의 트랙이라도 만들어서 선물하고 싶은 게 가장 큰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? 올해의 목표? 우리 이제는 멈추지 말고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갑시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네, 여러분들 올여름 많이 덥겠지만 행복하게 꼭 보내시길 바라겠고, 그리고 힘든 일이 있으셔도 당장 그걸 해결하려고 애쓰면 더 힘드니까 개인적인 시간을 두고 스스로를 잘 챙기면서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 분명 좋은 행복한 일 생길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한승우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앞으로도 자주 만납시다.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아요, 구독, <laughs> 알림 설정 잊으시면 안 돼요. 안녕! 건강합시다.